여러분, 제가 까먹은 게 있어요. 맛술 두 큰술, 설탕 두 큰술을 안 넣었습니다. 어. 어쩐지 뭔가 싱겁더라. 어. 좀 달달한 맛이 없어서. 으아! 맛술 한 큰술만 넣을게요. 맛술. 어, 한 큰술. 설탕. 설탕은 제가 흑설탕을 써요. 아, 흑설탕. 어. 흑설탕 한 수, 한 수저만 너무 많이 안 넣고, 어, 그냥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이거는 자신의 식성에 따라 그, 어, 설탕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. 음. 끝! 맛있겠지?